안녕하세요. 스토리텔러 투덜트입니다. 붉은 얼굴에 긴 코를 가진 이 요괴, 다들 한 번쯤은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이 요괴는 일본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요괴, 텐구입니다. 깃털 부채와 등에 달린 커다란 날개가 바로 텐구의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이 텐구는 이 커다란 날개를 이용하여 일본의 산속을 날아다닌다고 합니다. 텐구는 험악한 외모와는 달리 사람들에게 직접적으로 피해를 주는 요괴는 아닙니다. 대신 사람들을 놀리는 것을 좋아하여 종종 등산객들에게 짓궂은 장난을 친다고 합니다. 일본어 속에는 지금까지도 텐구의 흔적이 남아있는 단어들이 존재합니다. 아무도 없는 산속에서 모래나 자갈이 떨어진다면 이를 뜻하는 텐구 츠부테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정확한 뜻은 텐구의 던지기라는 뜻인데, 텐구가 하늘에서 사람들에게 모래나 돌을 던지는 장난에서 유래된 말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예로 어린아이가 산속에서 갑자기 사라졌다 돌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텐구 카쿠시라고 부릅니다. 텐구의 숨기기라는 이 단어는 사라졌다가 집에 돌아온 어린아이들이 종종 텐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다니는 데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텐구의 이러한 장난 때문에 일어난 한 가지 일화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삼백 년 전 시즈오카현에서는 텐구의 짓궂은 장난 때문에 마을 사람들이 큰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결국 참다 못한 마을 사람들은 한 스님을 찾아가 텐구를 쫓아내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스님은 산속에 가장 크고 멋진 나무가 텐구의 거처임을 알고 그 나무 밑에서 일주일 내내 불경을 읽었다고 합니다. 칠 일째 되는 날 불경 소리에 견디다 못한 텐구가 스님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재밌게도 스님은 텐구가 나타나자마자 일 미터나 되는 코를 잡아 비틀어버렸다고 합니다. 갑작스러운 공격에 놀란 텐구는 도망을 쳤고 두 번 다시 마을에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사건의 뒷이야기를 하자면 한참 시간이 흐른 뒤에 한 나무꾼이 텐구가 살던 그 나무를 베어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늘에서 두루마리가 떨어집니다. 그 두루마리는 알 수 없는 글자들이 쓰여 있었고 사람들은 아마도 텐구가 남기고 간 사과의 편지일 것이라고 생각하여 그 두루마리를 보관하기로 했습니다. 이 텐구의 사제문은 현재까지도 시즈오카현에 있는 한 사찰에 보관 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산속에서는 종종 까마귀의 얼굴을 가진 텐구도 나타난다고 하는데 이 까마귀 텐구들은 코가 긴 텐구들의 부하라고 하네요.
이번 시간에는 텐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흥미로운 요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